전 목사님, 하나님의 말씀 나누겠습니다.
네. 네, 자, 오늘은 우리 갈라디아서 6장 말씀을 보겠습니다. 자, 갈라디아서 6장 8절에서 10절 말씀. 갈라디아서 6장 8절에서 10절. 자, 우리 세 구절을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자기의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그러므로 우리는 기회 있는 대로 모든 이에게 착한 일을 하되 더욱 믿음의 가정들에게 할지니라. 아멘. 아멘. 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laughs> 예. 오늘은 선행이란 무엇인가, 예, 좀 말씀을 나누기 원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이제 살아갈 때 하나님이 우리로부터 기대하는 그런 열매들이 있지 않습니까? 예. 그 중에서 참 중요한 열매가 바로 선행이라는 것입니다. 예. 선행은 무엇입니까? 오늘 우리가 읽은 것처럼 선을 행하는 것입니다. 예. 선을 행하는 것이고 또한 10절에 보면 착한 일을 해라. <laughs> 예. 착한 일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 크리스찬들이 보통 이제 선행하면은 다 알고 있잖아요. 선행 중에 선행은 복음을 전하는 것이죠. 예. 주님의 말씀을 선포해서 영혼을 구원하는 것이죠. 예, 복음 전파가 어쩌면 이제 선행 중에 가장 좋은 일, 선한 일일 것입니다. 예. 그런데 성경에서 이제 선행 또는 착한 일 이랬을 때 어떤 영혼을 구원하는 복음 전파와 조금 차이를 두고 그 단어를 쓰고 있다는 것이죠. 이것은 특별히 인간관계 속에서 선을 베푸는 것입니다. 친절을 베푸는 것이고요. 도움을 주는 것이고요. 형제자매의 어려운 형편을 발견했을 때 그들을 이제 건져내는 것이죠. 어떻게 보면 영혼 구원과 조금 다르게 육신의 구원, 어떤 마음과 어떤 삶의 형편으로부터 이렇게 자유하게 해주는 것, 그런 차원의 또 구원이라고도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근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조금 이 선행이라고 하는 것을 어떤 불교적인 용어나 <laughs> 유교 또는 세상의 어떤 도덕과 윤리로 이렇게 좀 치부하는 경향이 좀 있는 것 같아요. 뭐 세상 사람들도 선행은 다 하는 거지 이러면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그것을 조금 경시하는 경향이 있지 않는가. 그런데 성경은 이 선행이라고 하는 것은 절대로 우리가 <laughs> 경시할 어떤 그런 수준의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것은 성령의 열매요, 하나님의 일이고 영생과 직결되어 있는 것이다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예. 얼마나 중요합니까, 그죠? 예. 요한복음에서 우리 예수님께서 악을 행하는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오고 선을 행한 자는 영생의 부활로 나오리라. 예수님께서 그러셨습니다. 이 교리에 딱 붙잡혀 있으면 그 말씀을 받아들이기가 어렵겠죠. 그때 사마리아인의 그 비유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정말 죽게 된 자, 그 여리고로 내려가는 사람에게 선을 베풀었던 사마리아인, 예수님이 그 사람을 그 착한 일을 말씀하셨잖아요. 그것이 선을 행한 자는 영생의 부활로 나온대요. <laughs> 영생과 직결됐습니다. 예수님만 그렇게 말씀합니까? 바울도 그렇게 말하죠. 로마서에서 참고 선을 행한 자는 영광과 존귀와 썩지 아니할 것으로 영생으로 거두리라. <laughs> 참고 선을 베풀고 착한 일을 하는 사람은 영생이라고 하는 열매를 거둔다는 거예요. 바로 오늘 이 갈라디아에서도 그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기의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무엇을 거두리라? 네, 영생을 거두리라. 이야. 그러면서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자, 8절과 9절에서 공통적으로 지금 나오는 단어가 뭐죠? 갈라디아 6장 8, 9절에서 공통적으로 지금 나오는 단어. 네, 제일 마지막에 나오죠. 거두리라. 네, 그죠. 거두리라, 거두리라. 네. 수확한다는 거예요. 성령을 위하여 심는다는 것과 선을 행한다는 것과 지금 같은 개념에서 바울은 말하고 있습니다. 네. 선을 행하는 것, 즉 착한 일을 하는 것은 성령을 위하여 심는 것이요, 또한 성령의 열매입니다. 네. 자, 보십시오. 성령을 위하여 심는 것이면서 또 동시에 성령의 열매다라고 바울은 말합니다. 자, 성령의 9가지 열매 갈라디아에서 나오잖아요. 한번 해볼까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 예. 그 양선, 예. 양선 이게 바로 good works, 예, 선을 행하는 것이잖아요. 성령의 열매예요. 저 여러분이 그리스도를 이제 믿고 하나님의 그 거룩한 영이 우리 안에 내주하는 줄 믿습니다. 그러면 우리의 삶에서 이 영의 열매가 나타납니다. 그냥 뭐 우리가 막 애써 뭐 막 하려고 한다기보다 그냥 우리 안에 계신 그분 때문에 자연스럽게 우리 삶의 열매로 나타납니다. 그게 바로 선을 행한다는 겁니다.
근데 선을 행하는 거는 심는 행위입니다. 농사입니다. 농사. 투자라는 겁니다. 투자. <laughs> 반드시 보상이 있고 반드시 엄청난 열매로 돌아오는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할렐루야. 예. 우리 여기 계신 우리 귀한 동역자님들, 성령을 위하여 심는 여러분의 그 헌신 하나님이 다 기억하고 있는 줄 믿습니다. 예. 또 주님의 나라를 위하여 다양한 방면으로 우리 동역자님들이 지금 선을 행하고 있잖아요. 예. 여러분 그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래요. 아유, 밑빠진 독에 물 붓는 건 아닌가 하고 계속 인내하면서 또 헌신하면서 희생하면서 선을 행하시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근데 낙심하지 말래요. 분명히 때가 있다는 겁니다. 때가 이르면 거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회 있는 대로 모든 이에게 착한 일을 하되 선행을 베풀되 더욱 누구에게 할지니라? 예, 믿음의 가정들에게 할지니라. <laughs> 예, 믿음의 가정들 누굽니까? 예. 우리 여기 바로 옆에 계신 그죠? 우리 형제 자매님들이잖아요. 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한 형제 자매 된 우리 믿음의 가정들, 우리 크리스찬들, 주님의 교회를 특별히 저희들 잘 섬겨야 될 줄 믿습니다. 예, 선을 베풀어야 됩니다. 그리고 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 크리스찬들만 그럼 하면 되느냐? No. 외인들에게도 해야 됩니다. <laughs> 세상 사람들에게도 선을 베풀어야 됩니다. 우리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너희 빛을 사람 앞에 비추게 하여 그들로 하여금 너희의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예. 우리가 빛이라는 거예요. 빛은 그냥 이게 쫙 그냥 비추면 자연스럽게 그냥 빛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세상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본다는 거죠. 우리의 언어, 우리의 표정, 우리의 라이프스타일 다 그냥 보는 거예요. 보면서 참 이 형제 자매 참 멋있다, 참 의롭게 산다, 참 착하다, 친절하다, 참 정의롭다, 그리고 참 희생적이고 헌신한다, 남을 위하여 배려한다. 그냥 착한 행실을 보는 거예요. 그게 빛인 거예요. 그게. 그 착한 행실을 보고 하나님께 막 감사하고 영광을 돌리게 된다는 거예요. 이게 예수님의 명령입니다, 여러분. <laughs> 세상 사람에게 이렇게 해야 돼요. 우리 크리스찬들이 참 믿음의 가정뿐만 아니고 이런 외인들에게도 이렇게 선행을 베풀 때 하나님께 영광이 된다는 것입니다.
또 믿음의 가정은 또 누구겠습니까? 예. 여러분, 이 믿음의 가정 할 때 이 믿음은요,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 인간의 믿음이면서 동시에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이에요. 그분의 신실함이에요. 이 믿음이란 단어는 pistis, faithfulness, 신실함이란 뜻도 돼요. 그래서 우리 성령의 9가지 열매 중에서 충성이 있잖아요. 그 충성도 피스티스라는 단어예요. 믿음. 그러니까 믿음이란 단어는 하나님의 그 신실하심을 닮아서 하나님의 언약을 끝까지 이루기 위하여 충성되게 순종하는 삶, 요것도 믿음이에요. 예수님의 충성, 예수님의 신실함을 사도 바울은 서신서에서 많이 말하고 있어요. 주님께서 나는 이스라엘을 잃어버린 집 외에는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노라. 이스라엘을 위하여 오신 거예요. 복음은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예? 새 언약의 피를 흘리셨대요. 그럼 새 언약은 누구랑 맺었느냐? 예레미야 31장. 유다 집과 이스라엘 집을 위하여 맺은 언약이 새 언약이에요. <laughs> 그러니까 우리 예수 그리스도는 유대인의 왕이에요. 유대인의 메시아예요. 그 백성인, 하나님이 사랑한 그 백성의 죄를 대속하기 위하여 흘리신 피가 새 언약의 피예요. 그러니 믿음의 가정 이러면은 예수님의 그 신실함, 충성, 그 충성으로 말미암아 은혜를 입은 바로 저 유대인들, 하나님의 언약 백성까지 포함하는 거예요. 믿음의 가정은 이스라엘도 포함하는 거예요. <laughs> 특별히 우리 남산 우리 동역자님들은 이걸 알고 있잖아요. 이스라엘을 너무 사랑하고 이 마지막 시대에 저 이스라엘 향한 하나님의 계획을 알고 계신 분들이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이 말씀을 더 나눌 수 있어요. 믿음의 가정 이러면 우리 크리스찬만 생각하면 안 되고, 믿음의 가정은 외인들, 세상 사람들도 포함하고 또한 저 언약 백성 유대인들, 이스라엘도 포함한다는 거예요. 자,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놀라운 것을 깨달았습니다. 여러분, 이 고린도 후서에 보면, 자, 오늘 한번 잠깐 접어놓고 저 고린도 후서 9장을 한번 보실까요? 자, 고린도 후서 9장 자, 1절에 보면 성도를 섬기는 일에 대하여는 내가 너희에게 쓸 필요가 없나니 이는 내가 너희의 원함을 앎이라 이러면서, 자, 성도를 섬기는 일에 대해서 지금 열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 마게도냐인들도 예루살렘 성도들을 위해서 연보를 했다. 후원금을 보냈다는 거예요. 자, 고린도 후서입니다. 그러면 고린도 교회에 보낸 편지잖아요. 자, 고린도라고 하는 저 그리스의 이방 도시에 있는 이방인 교회에게 이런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마게도냐 저 이방인 교회에도 이런 얘기를 한 거예요. 이방인 교회들이요, 너희들이 영적인 것을 받았으면 육적인 것으로 섬기는 것이 마땅하다. 우리 이방인 크리스찬들은 저 유대인들, 예루살렘 저 성도들을 섬기는 것이 마땅하대요. 왜? 우리가 영적인 것을 받았으니까. 놀라운 복음의 은혜를 받았으니까. 이 언약 안으로 접붙임 받았으니까 은혜를 갚아야 되는 게 당연한 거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6절부터 말합니다. 자, 6절부터 12절까지 자, 한번 읽겠습니다. 자, 시작. 이것이 곧 적게 심는 자는 적게 거두고 많이 심는 자는 많이 거둔다 하는 말이로다. 각각 그 마음에 정한 대로 할 것이요 인색함으로나 억지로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시느니라. 하나님이 능히 모든 은혜를 너희에게 넘치게 하시나니 이는 너희로 모든 일에 항상 모든 것이 넉넉하여 모든 착한 일을 넘치게 하려 하심이라. 기록된 바 그가 흩어 가난한 자들에게 주었으니 그의 의가 영원토록 있느니라 함과 같으니라. 심는 자에게 씨와 먹을 양식을 주시는 이가 너희 심을 것을 주사 풍성하게 하시고 너희 의의 열매를 더하게 하시니 너희가 모든 일에 넉넉하여 너그럽게 연보를 함은 그들이 우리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게 하는 것이라. 이 봉사의 직무가 성도들이 부족한 것을 보충할 뿐 아니라 사람들이 하나님께 드리는 많은 감사로 말미암아 넘쳤느니라. 아멘. 여러분, 이 8절에 보면 모든 것이 넉넉하여 모든 착한 일을 넘치게 하려 하신다. 네. 이방인들이 저 유대인들을 섬기는 일은 착한 일을 넘치게 한다. 선행이라는 거예요. 착한 일. 이 착한 일을 할 때에 심을 수 있도록 씨도 주시고 심을 것도 주시고 또 심는 그 씨를 풍성하게 하시고 또 너희 의의 열매를 더하게 하시니 열매도 풍성하게 하시고. 아까 우리 갈라디아서에 말했죠. 선행은 성령을 위하여 심는 것이면서 또 동시에 성령의 열매다 그랬는데 이 이스라엘을 위하여 후원하고 중보하는 이 일을 착한 일, 선행이래요. 이런 거 할 때에 심는 것도 더 풍성하게 해주시고 열매도 더 풍성하게 해주신대요.
이게 경제적으로 놀라운 비밀이 있는 겁니다. <laughs> 우리가 이스라엘을 위하여 심는 것은요, 막 엄청난 축복이 우리에게 막 부어지면서 다시 심을 수 있는 것도 더 풍성하게 되고 막 열매도 더 풍성하게 되는 거예요. 이런 이스라엘을 위한 일은 하나님 앞에서 선행이다라는 거예요. 자, 근데 더 놀라운 것은 제가 이번에 깨달았습니다. 선행할 때 good works, 선이잖아요. 하나님은 선하시죠. God is good. 하나님은 절대적인 선 그 자체시에요. 근데 하나님의 그 사랑이 가장 잘 나타나는 것이 하나님의 선인데, 이 하나님의 사랑을 히브리어로 헤세드라고 하죠. 헤세드. 자, 이 헤세드가 세상 가운데 나타날 때 복음 전파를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이 나타납니다. 또 동시에 그리스도인들의 선행을 통해서 하나님의 또 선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히브리어 성경에서 저 느헤미야서에 보니까 느헤미야가 저 성벽 재건을 했죠. 그죠? 예. 성벽 재건을 위하여 헌신하고 그 이방인들 가운데서 모욕을 당하면서 이스라엘의 회복과 그 성전을 위하여 헌신했던 일을 착한 일로 표현하더라고요. 착한 일. 근데 그 착한 일을 히브리어 단어로 보니까 제가 깜짝 놀랐어요. 하사다이. 구약 성경에서 선행, 착한 일을 하사다이라고 하더라고요. 헤세드에서 온 단어더라고요. 그러니까 선행이라고 하는 거는 하나님의 헤세드의 사랑을 나타내는 일이에요. 특별히 저 이스라엘의 회복과 이스라엘의 복지를 위하여 헌신하는 그 모든 일은 하나님의 헤세드가 나타나는 일이에요. 그걸 선행이라고 한다는 거예요. 이 선행을 믿음의 가정들에게 하라 그랬는데 지금 고린도후서 9장에서는 성도를 위하여 하라 그랬죠. 성도를 섬기는 일이다. 근데 이 성도가 또 히브리어로 하시드입니다. <laughs> 헤세드의 사랑을 받은 자, 성도. 하나님과 저 이스라엘과 맺은 영원한 언약, 그 언약에서 나타난 사랑, 이게 헤세드인데 이 헤세드를 입은 사람을 성도라고 하는데 히브리어로 하시드. 그래서 시편에도 이스라엘 백성들을 성도라고 많이 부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신약을 읽을 때 성도라는 단어가 딱 나오면은 예수님을 믿는 메시아닉 유대인들만 생각하지 마시고 유대인 전체, 언약 백성 전체를 생각하시면 문맥이 더 이해가 잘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을 성도라고 불러요. 왜? 헤세드의 사랑을 입은 자들이기 때문에 그들은 하시드라고 부르는 거예요. 이 성도를 섬기는 일을 착한 일, 선행이라고 부르는데 이 선행을 히브리어로 하사다이라고 한다는 거예요. 이야. 그러니까 지금 갈라디아서에서 믿음의 가정 이랬을 때는요, 하나님의 그 신실한 헤세드를 입은 사람들, 성도들을 특별히 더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 저 여러분들이 <laughs> 크리스찬으로서 우리 살면서 항상 우리 마음에는 우리에게 구원을 준, 복음을 주고 진리의 말씀을 준 하나님의 언약 백성, 저 이스라엘을 늘 품고 그들을 위하여 중보하고 기도하고, 그들에게 또 물질적인 또 어떤 실질적인 도움을 줄 수 있다면 내가 또 다 준비해서 또 이렇게 심고 그런 선행을 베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럴 때에 엄청난 열매와 축복을 우리가 다시 거두게 된다는 거예요. 저는요, 이렇게 이스라엘을 정말 사랑하고 축복하면서 많은 열매를 거두고 있습니다. <laughs> 제 삶에 얼마나 하나님이 풍성한 은혜를 주신지 몰라요. 제가 좀 더 때가 되면 많이 나눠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이 하나님의 그 사랑이 막 겨워가지고 또 선행을 또 베풀었어요. <laughs> 이게 선행도 이게 성령의 능력으로 이게 할 수 있잖아요. 용기가 필요하잖아요. 사람이 성령 충만하면 담대해지잖아요. 오늘 이제 석수역에서 1호선을 타고 쭉 올라오는데 제 옆에 아주머니 한 분이 앉으셨어요. 그래서 뭐 조카한테 이렇게 전화를 하는 거예요. 야, 저기 오산리 기도원 가려면 용산역에서 어떻게 가야 되냐? 이러면서 뭐 이제 그러니까 뭐 막 아, 잠깐만요 이러면서 막 이게 이제 대화하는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또 용기를 냈죠. 오산리 최자실 그 기도원에 가시나 보다 하고 바로 네이버 그 타타탁탁 쳐가지고 딱 치니까 용산역에서 내려가지고 몇 번 출구로 나가서 마을버스 몇 번 타고, 아예 저 경의중앙선을 타고 쭉 올라가서 몇 번 출구에서 내려가지고 마을버스를 타고 이게 딱 나오니까 아주머니 요거 보셔요. <laughs> 깜짝 놀라죠 뭐. 아, 요거 사진 찍으시라고 <laughs> 이게 또 도움을 드리고. 자, 내렸습니다. 버스를 탔습니다. 쭉 남산 402번인가요? 타고 올라오는데 할머니 한 분이 이제 장바구니에 짐을 가득 세우고 타신 거예요. 근데 이제 저는 이제 뒷자리에 앉았죠. 한 4정거장 남았어요. 하얏트 호텔까지.
근데 사람들은 많죠. 할머니 그 짐은 무겁죠. 이게 그 끄는 카트가 이게 또 볼트가 잘 안 되는지 막 들컥들컥해요. 이거 제대로 이거 내리실 수 있겠나 걱정이 돼요. 근데 보니까 한 저 뭐 보성중학교인가 한 세네 정거장 전에 막 내리시려 하는 거예요. 빨리 일어나가지고 막 미리 내렸죠. 해가지고 덥석 들어가지고 딱 내려줬어요. <laughs> 딱 내려드리고 할머니가 아이고 고마워요. <laughs> 아이고 할머니 어머님 조심히 가세요 하고, 예. 또 선행을 베풀었죠. 그리고 또 찬송 부르면서 요 길로 이제 딱 오는데 한 또 중년의 아주머니 한 분이 개를 끌고 이렇게 오시는데 개는 너무 귀엽고 밝은데 아주머니 얼굴은 너무 침울한 거예요. 인생에 뭐 슬픈 일이 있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참 우리 또 빛이잖아요. 이게 또 빛을 비춰야 되잖아요. <laughs> 캄캄함이 만민을 가리우는 이 시대에. 그래서 또 밝게 또 탁 하면 아 개가 너무 이쁘네요 하면서 또 싹 웃으면서 또 하니까 이 또 얼굴이 또 조금 이렇게 펴지시더라고요. <laughs> 여러분, 우리의 그 미소 하나, 무심코 던진 인사말 하나가 사람을 치유할 때도 있습니다. 자살을 결심하던 사람을 자살을 포기하게 할 수도 있습니다. 인사 한번 한 게. 예. 그런 사례가 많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 예수님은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너희가 형제들에게만 문안하면, 그죠? 이방인과 다를 게 뭐냐? 우리 예수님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그만큼 이 인사하는 거, <laughs> 밝게 한번 recognize 해주는 거, 그 인간이란 뜻이 그거잖아요. 사람 사이에 너도 인간이고 나도 인간이구나. 우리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나도 하나님의 형상이 보이는구나. 이게 인사예요, 사실은. 짐승에게는 우리 없는 그렇게 할 필요 없잖아요. 사람이라면 눈빛을 딱 보면서 밝게 인사 한번 할 때에 엄청난 하나님의 나라가 거기 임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선행을 베푸는 게 <laughs> 용기가 필요하고요. 그냥 막 매 순간마다 선행을 베풀 수 있는 기회가 많아요, 많아요. 여기 또 제 입구에 올라오는데 인도계 같기도 하고 파키스탄계 같기도 하고 한 가정이 여기서 막 또 막 머뭇거려요. 앞에 이제 이게 펜스를 쳐놓았으니까. 그죠? Hey, hello 하면서 밝게 인사하면서 아 미안하다, 우리 월요일 저녁에는 좀 일찍 닫는다. 아 그러니까 아 그러냐 그러면서 뭐 남산길 어떻게 올라가냐 그래서 아 요 위로 올라가가지고 이렇게 쭉 가면 된다. 다 인사하고 다 밝게 enjoy 하고 <laughs> 여러분, 우리가 이게 뭐 눈만 열면요, 선행을 베풀 수 있는 기회들이 널려 있습니다. 문제는 우리가 용기가 필요한 거예요. 용기가, 담대함이 필요하죠. <laughs> 한국 사람들 얼마나 친절하고 사랑을 베풀고 선을 베풀기를 좋아하는 민족인지 우리 다 알잖아요. 여러분, 요즘 유튜브에 그 영상 보세요. 그냥 그 실험하는 거예요. 한국인들의 어떤 그 성정을 실험하는 거예요. 몰래 카메라 딱 찍는 거예요. 예를 들면 뭐 여성분이 길거리에 이렇게 걸어가는데 좀 타이트한 바지를 입었어. 근데 이 밑부분이 좀 찢어졌어. <laughs> 그랬더니 지나가는 사람들이 세상에 막 당혹스러워 와가지고 막 가가지고 아주머니들이 자기 잠바 벗어가지고 막 가려주고 얘기 꼭 해줘요. 그냥 지나치지 않아요. 가서 얘기해주고 뭐지 됐다고 막. 어린 꼬마애가 막 길을 잃어가지고 이제 그 있는 거. 그러면요, 청소년들, 청년들, 막 사람들 달려가가지고 막 너 왜 여기 혼자 울고 있냐 이러면서 막 전화 걸어주고, 한국 사람들은 어떻게 하든지 도움을 주고 선을 베풀려고 하는 그런 성정이 있는 것 같아요. 진짜 우리 민족은. 예. 근데 문제는 우리가 이제 이게 용기가 없고, 예. 이게 좀 머뭇거릴 때가 많다는 거죠. 이게 외국 생활하면서 만난 많은 외국인들이, 한국인들을 좀 오래 경험했던 분들이 한결같이 하는 말이, 한국 사람들은 마음은 참 따뜻한데 좀 shame culture가 있더라. 눈치를 많이 보더라. <laughs> 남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남들이 나의 이런 행동과 말을 어떻게 판단할까를 너무 많이 생각하시는 것 같더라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예. 여러분, 선행은요, 이 성령의 능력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 담대함을 주시옵소서. 용기를 내어서 우리가 선을 베풀자고요. 그러면 막 빛이 나가가지고 사단의 진이 무너지고, 죽기로 결심했던 사람들이 아, 다시 살아야겠다. 그래도 저런 사람이 있네, 저런 선을 베푸는 사람이 있네 하고 살맛 나는 세상이네 하고 다시 한번 일어나는 거 아니에요. 우리 대한민국의 이 많은 크리스찬들이 하루에 한 가지 이상 선을 베풀면요, 얼마나 그냥 그리스도의 빛이 나타나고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하나님이 얼마나 우리 민족을 축복하시겠습니까? 이미 우리 한국교회는 이제 이스라엘을 막 열려가지고요. <laughs> 이스라엘을 막 축복하는 크리스찬들이 막 점점 점점 늘어나고 있으니까 우리 한국의 미래는 정말 밝다고 믿습니다. <laughs> 네. 정말 이런 놀라운 시대에 우리 여기 계신 우리 형제 자매님들이 리더가 돼가지고 <laughs> 이스라엘도 축복하고 또 우리 크리스찬 형제 자매들과 또 우리 외인들까지도 정말 선을 베풀므로 말미암아 하나님께는 영광이요 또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많은 축복의 열매를 받아 누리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예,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은 참 선하신 분입니다. 그 하나님의 선을 저희들 나타내기를 원합니다. 우리 입을 열어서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기 원합니다. 우리의 삶으로 선행을 베풀므로 하나님의 형상인 그 선을 나타내기 원합니다. 아버지, 저희들 빛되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의 기름 부어주셔서 담대하게 친절을 베풀며 도움을 주며 섬기며 그렇게 그리스도의 향기를 발하는 우리 공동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믿음의 가정들에게 하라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그 믿음, 그 미쁘심을 입은 하나님의 언약백성 유대인들, 저 이스라엘을 저희들 품고 섬기게 하여 주시고, 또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언약백성 된 우리 귀한 한국 교회, 우리 크리스찬 형제자매들을 잘 섬기는 저희 공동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또 남은 한 주도 이렇게 선을 행하며 영생을 누리는 우리 복된 공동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메시아 예슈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